안녕하세요, 영보입니다. 오늘 지금 형이 앞에 주차하고 있어서 뭘 말 기회 못하겠는데, 이번 전남 원정은 형이랑 뭐 영우랑 이렇게 해서 가서 전날 자고 다음날 경기 보고 오늘 일정인데, FEAR 안산은 오프닝은 내일부터 하고 오늘은 먼저 이동하는 과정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에 타, 뒤에.
뒤에 타면 되죠?
빨리빨리 안 나와?
영우야 hi. 아, 저 국대 거 올리느라
밥 먹었어?
저 못 먹었어요. 오늘 편집하느라 점심 굶고 다 굶었어요.
뭐 먹을까?
먹고 출발할 거예요?
휴게소 들려서 먹어야지.
아,
영호는 일단 먹었으니까 영호는 간식 먹고. 야씨, 도착하면 11시 15분이다. 야. 밥 먹고 뭐 휴게소 한 번 더 들리면 12시 넘겠다.
한 12시 좀 넘겠네요.
야. 아, 뭐 어차피 내일 경기 늦으니까.
아, 와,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뭐 되게 좋다.
장난네.
뭐 별로 안 땡겨?
안산 휴게소 시작하고.
일단 우리 먼저 밥 먹고 같이 이제 예약 간식 사러 나오자.
네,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밥을 다 먹고 계속 계속 광양으로 열심히 이동 중입니다.
야, 진짜 멀다, 진짜 멀어.
아, 광양 도착. 피자를 샀고 그리고 여기 이제 숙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와씨, 아 거울 겸 창문이었어? <laughs> 나 왜 내가 비치나 했네.
뭐야?
<laughs> 아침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FEAR 안산으로 돌아올게요.
아, 그래? 형이 여기 있어야지. 영호 있어.
안녕. 와, 날씨 미쳤다. FEAR 안산. 일단 지금 뭐 기상하고 좀 씻고 준비를 마쳤고, 형은 또 쉬고 계시고, 이제 영우는 이제 저렇게 늦잠 자서 방금 일어났고, <laughs> 오늘 전남 원정이 정확히 4월 경기 이후니까 또 6개월 만이네요. 저번 부산 경기에서 이제 많이 흐름이 안 좋았고 그래서 또 크게 대패를 당했다 보니까 오늘도 크게 지면 좀 많이 화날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승리나 아니면 최소한 승점 1점이라도 챙겨서 안산 돌아왔으면 좋겠고, 지금 또 누나가 속인지 안 속인지 모르겠는데 뭐 기차 타고 전남 원정 오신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해? 진짜 올 것 같아? 속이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잘 준비하고 저희는 그 라라코스트라고 이제 파스타집이랑 거기 가서 아마 이제 먹고 좀 근처 돌다가 경기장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오프닝을 이렇게 한 적은 또 처음인데, 그러면은 이따가 나갈 때 다시 켜볼게요. 형아 오늘 몇 대 몇?
1대 0으로 이기거나 1대 0으로 지거나.
1대0 지면 영우 탓이다.
아, 나 뭘 또 몰래 그렇게 찍고 있어.
치카.
네, 이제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그리고 파스타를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뛰어 항상
FEAR 안산 아까 형 씻을 때 영우랑 오픈 찍었어요.
안 했어?
<laughs>
뭐야?
안궁샷. 맞아.
그 내비가 왜 멈췄냐?
확실히 저녁에 볼 때랑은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우리도 막 농협 이런 데가 메인 가서 스폰서 해줬으면 좋겠다.
제발 다음 시즌에는 메인 스폰서 하나만 제대로 따줬으면 좋겠다.
네, 저희는 이제 라라코스트, 제가 정확히 4월달에 광양 왔을 때 갔던 그 근처에 지금 주차를 하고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전남 이번에 보니까 안산 경기 메인 포스터에 김혜성 걸어놨던데. 아, 탈탈 털렸다. 라라코스트에서 다 먹고 나오니까 조금 이제 바람도 불고 시원해진 것 같고, 저희는 아직 경기까지 한 4시간은 최소 남아 있어가지고 이제 좀 여유롭게 view 좋은 이제 바다 좀 보이는 이제 카페에 가서 뭐 마시고 쉬고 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경기장으로 좀 이동할 것 같고.
왜 먹고 가시려나? 바다가 정말. 형은 운전하시기 좀 그러면은 혼자 하시 그러면은 둘둘 짝지어서 갈까요?
네.
영우아 이거 탈래?
<laughs> 네.
말씀하신 카페에서 봬요.
<laughs> 너무
영혼이 없었는데? 예.
<laughs> 강철 약간 떠밀려간 기분인데. 형 몇 대 몇으로 예측했죠?
너가 3대2로 했지.
<laughs> 아, 저는 3대2. 저는 일단 이지승, 아, 이지승 아닌데 최한솔 해트트릭.
해안선의 해트릭은 너무 비현실.
<laughs> 이 자리는 아닌데 저희도 이따 저기 쪽인가 어디로 건너가서 물고기 신났네 아주.
이거 낚시하면 지기겠는데 이거?
여기가 약간 전체적인 view 좋은 약간 카페 거리네. 좋다 여기. 혼자 올 때는 막 이런 데 안 오는데 형들이랑 오고 이렇게 다 같이 오니까 좀 이렇게 좋은 데 오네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올라가는데 거울 못 참지.
그 내가 부산 오래 살았다고 했잖아.
네.
부산 바닷가에 해운대 지나면은 다 이런 컨셉이야.
네. 저 이번 부산 갔을 때 그거 콜랄란이라고 거기 카페 이런 약간 view, 이런 식으로 view 좋은 데 있었는데 거기 엄청 좋았어 진짜. 어때 여기?
이 view 너무 좋아요.
마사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인터뷰 최근에 했던 거 그 영상 보니까 진짜 한국어로 풀로 인터뷰했어요. 일본어 없이 그냥. 와, 그래서 그거 보고 진짜 마사가 안산에 있을 때부터 꾸준히 열심히 한국어 했거든요.
아, 힘들다. 네, 이제 2시 반 정도인데 사실 여기서 차 타고 가면 한 10분 정도, 20분도 안 걸리는데 네, 저희는 이제 뭐 좀 미리 가서 좀 세팅을 해놓고 여기 또 좀 한 1시간 넘게 또 1시간 반 정도 있어서 좀 지루해가지고 경기장으로 한번 이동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은 형들과 함께 이제 경기장으로 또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여기 이제 이렇게 주차를 해서
야, 그래도 야, 전남 드래곤즈 명문 구단이야.
이제 티켓을 사고 반대 원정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와, 영보이.
청소년으로 한 장 주세요. 청소년 원정석으로. 이렇게 제발 좀 이겨서 랄랄라 하고 싶다. 네, 장거리 원정에서 이기는 그 맛이 진짜 좋아요.
야, 아직 장거리 원정 승률 빵 프로거든?
전 장거리 경주에서 한번 이겼으니까 리그에서는 아직 장거리 승이 없거든요. <laughs>
한번 이겨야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니네.
화이팅입니다.
아, 힘들어. <coughs> 와, 진짜, 진짜 더운데요?
인기가 없어요, 저희 팀은.
그러면 검사 받고 들어가서 다시 깰게요. 이제 지금 티켓 검사 끝내서 이렇게 뭐 경기장 안쪽에 지금 좀 들어왔고, 방금 딱 스토리 봤는데. <laughs> 우리 일단 이거 뚜껑부터 따서 갖다 드리죠.
지금 이게 입장이 안 된다네.
아직 안 됐어요?
기계가 좀 오류가 있어가지고.
또 6개월 만에 오는 전남 구장. 지금 이렇게 골대 앞에랑 뭐 이렇게 양쪽 잔디 상태는 좀 안 좋은데 그래도 확실히 시야는 되게 좋은 것 같고, A매치랑 리그랑 오래 쉬어서 선수들 오랜만에 경기한 만큼 부디 좀 좋은 경기 좀 치러줬으면 좋겠네. 나 여기서 여기 카메라 이거 기스 났다고. 이 계단에 서하다가 갑자기 지 혼자 넘어졌어. 여기 전남 나한테 약간 악기운이 있어. 약간 안 좋아 나한테 기운이. 거기 위쪽에 여기 S5 적혀있는데 여기다 걸어야 돼요. 여기 앞에 못 걸고 여기 여기 낮아서 뭐 광고판 때문에 저 앞에 못 걸게 해요. 이승민 화이팅!
아, 예.
이승민 화이팅!
오늘 승리합시다!
아, 이거 너무 좁아. 개불편해. 영화 일로와 일로. 예, 좀 쉽시다. 아.
야, 영보가 여기서 해, 여기서.
여기 땅이네. 바로 앞이야.
라인이 떴다.
이승민, 김정호, 고태규, 장윤석, 이태빈, 이지승, 최한솔, 김태성, <coughs> 남태현, 김도현, 박진우.
선수들 맞아보면서 세팅. 안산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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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 몸 푸는 거 볼게요.
선수들 몸 푸는 것도 좀 받고 형들이랑 좀 수다를 떨어볼게요. 미치도록 뛰어 절대 지지 마라. 아, 이기고 돌아오고 싶다.
해야지.
양세형이요.
선발 라인업 나왔어?
네네.
느낌 불안한데?
이태근 오랜만에 복귀했던데요. 와, 뭐야.
아, 비 올 것 같아 갑자기.
비 오겠다, 비 오겠다 이거. 비 오겠다, 비 오겠어.
라인업을 한번 볼까요?
씨. 여기 전남 이제 원정 매점도 열어서 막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도 있는 게 확실히 좋아요. 라면도 있고. 오늘의 경기 가고.
를 통해 전 경기를 촬영하는 듯합니다.
오늘 경기 가고 지면 한번 빠따 쳐야지.
어두운 밝기로 실시간 중계 가능되고 수상한 사람을
에.
몽둥이 가져와, 몽둥이.
발견하시면
뭔데요?
몽둥이.
3번
몽둥이.
갑자기 비 오고 어두워져서 이른 시간에 4시간 경기는 보통 저거 안 키는데 갑자기 다 켜졌어요.
추첨을 통해서 레이저아이드 4개가 4경기 함께 여러분의 많은 관심 여수 지오션 호텔 쿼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밤 세게 불어서 거기가 좀 찢어져서 그냥 거기가 걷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거기. 갑자기 비 겁나 와요. 와, 홀리 쉣. 형, 이거 정리해놓고 넣어놓고 저기 비 안 맞는데 놓죠. 해명하죠. 보이커 아니고 걸개 찢어져서 치운 겁니다.
찢어졌어, 찢어졌어.
저희 응원은 정상적으로 치는 겁니다. 네, 비 오는 걸 구하지 않고 저희 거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해서 한번 저 좋은 응원 해봅시다. 할 수 있어 안산! 할 수 있어 안산! 해봅시다, 해봅시다.
한번 이러고 꺼볼까요, 그냥? <laughs>
시민권자분들과 여수시청 어린이집입니다.
야, 영보가 이거 배터리 왜 30%밖에 없냐?
선수단과 함께 입장할 때 여러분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저번 경기에 또 대패를 했고 또 오늘 날씨가 많이 안 좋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올 시즌 마지막 장거리 원정인 만큼 저희 좀만 더 다같이 목소리 내서 한번 다같이 힘이 생겨서 안산 돌아갑시다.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각 게이트에서 물티슈
Let's go 안산!
오, 안산 그리너스. Let's go 안산. 안산 그리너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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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서로를 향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지면 빠따 쳐야지 진짜.
전진하라 그리너스 오, 전진하라 그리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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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슈퍼 세이브 이승빈 라라라
여러분들도 함께 경기를
슈퍼 세이버
슈퍼 세이브 이승빈 라라라 슈퍼 세이브
세이버 세이버 이세빌라라 90점 가자!
영호야 들리지? 북소리가 저렇게 돼야 돼.
머플러 있으면 같이 들어주세요. 머플러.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우리들 가진 거
비록 적어도
손에 손만 잡고 눈물을
우리 나갈게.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야, 골키퍼가 저기까지 올라와?
오, 저런 걸 맞구나.
최한솔 아니야, 최한솔?
번호 탔다고 아예.
카드 카드 카드.
안산의 승리해, 안산을 위해 그대가 있는데 우리가 함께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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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나이스! 고택이 좋아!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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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우리 아까 했던 거 들었나봐. 똑같은 거 하네. 아, 뭔가 무승부로 끝날 것 같아요.
오, 방코트.
<laughs> 아이씨. 점을 너무 밀린다 오늘.
근데 그렇다고 전남이 엄청 잘하는 것 같진 또 않아.
네, 맞죠. 나가자. 아,
뚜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나이스!
막아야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노래 부르자. 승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안산 위에 부른다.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아, 그만하라. 시원하게 골 한번 넣자 얘들아.
그리너스
안산을 위해
알레오
알레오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뭐 벌써 38분이에요?
시간 빨리 가. 큰일 났다.
뭐야 왜?
왜?
안산! 김보윤이 그렇게 만들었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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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때려 때려! 아!
조금씩 나를 태워가리라.
막가를 공업으로 질주해보리라. 내 땅에 빛나리라. 난장판 내 속에 녹아들어 보리라. 조금씩 나를 태워보리라. 난장판 내 속에 녹아.
골! 아, 골!
아!
야, 이제 역시나 안산. 야, 우리도 받아쳐. 뭐 역시나 안산이야. 역시나 전남해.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이게 도발이야 이게.
이제 선수들
안산! 안산!
힘을 내라! 안산!
힘을 내라 안산! 힘을 내라 안산!
타임에 기가 막히게
8회 K리그2 2020
비주얼 뭐야, 씨. 오늘 전반전은 조금 아쉽게 0대0 비겼고, 솔직히 뭐 전남이 엄청 강했던 건 아니고 그래도 못할 만한 경기력 아니고 충분히 저희가 잘 버텼다고 나름도 생각을 하는데, 이제 진짜 후반에 얼마나 양팀 하냐에 따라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이 분위기 잘 살려가지고 후반에 좀 더 열심히 해서 한두 골 넣고 승리 챙겨서 안산 돌아오고 싶고, 지금 비도 많이 오고 뭐 이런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응원 잘 따라해 주시고, 또한 이제 되게 좀 좋은 응원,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지금 경기 전반전 이렇게 받고 제가 열심히 응원해서 후반전 이겨보고 하프타임 쉬어볼게요. 오케이, 후반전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겨보자.
울창한 숲길을 따라 걸으며 자연에 더.
그니까 결국 오늘도 누나는 안 왔습니다. 사실 전혀 안 믿고 있었어요. <laughs> 애초에 여기 오는 게 힘든데 제가 한번 교통 와봤는데 이거 교통을 오기엔 진짜 최악이에요, 최악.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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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케이, 맑아졌다.
힘을 주는 거야. 영복이 래퍼잖아. 한번 해줘 그런 거. 부단수 하나 해가지고. 아, 이준이 나오네. 이승빈 들어가고.
이승배!
이승빈!
이준희!
이준이! 화이팅! 화이팅!
후반전에 더 잘 보이겠다, 도훈이랑 나랑.
그러니까 오늘 극장골 들어가면 나 경기장 난입한다.
아는 사람이라고는 하지 마요. <laughs> 가자!
너를 향해 함께 떠나자. 올라 안산,
발디비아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내 사랑 안산, 별을 향해 함께 떠나자. 별을 향해 함께. 아, 잡잖아. 헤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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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알레오, 알레오, 그리너스 알레오, 알레오, 알레오,
그리너스
그렇지! 야, 이거 역습 저지들 가져줘야지!
제 걔네 그 동경이랑 싸웠던 애.
아, 제 개. 그렇지! 안산의 승리에 안산을 위해 그대가 있는데 우리가 함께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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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야야야 우리가 함께.
박준배,
박준배,
김진현,
김진현, 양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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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우빈,
김우빈.
김우배가 저번에 골 넣었던 애 아닌가?
예, 맞아요.
어린애.
예, 잘해.
뚜뚜뚜뚜 그리너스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그렇지, 그렇지. 아, 왜? 그럼 구석구석 불었어야지. 아, 헤이! 야, 내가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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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아웃! 아웃! 여기 모여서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부르자.
노래를 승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안산 위에 부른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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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우와!
잘 먹었어. 와.
대박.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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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때려 때려 때려.
김진현,
김진현, 김진현.
같이 다 같이 1점이 되셨습니까?
Let's go!
가자 가자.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 둘, 셋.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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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뛰어 뛰어 뛰어! 그리너스! 그리너스! 나의 안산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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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을 내라 안산!
힘을 내라!
안 나왔다. 좀만 버티면 하나 더 넣자.
안 돼! 오! 커버!
김도윤!
김도윤!
강소연!
강소연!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원해는 승리를 원해. 영모가 선수 교체 한 명 더.
가자!
야, 10분만. 오! 오! 이준이! 7번
최한솔!
최한솔!
김래우!
김래우! 오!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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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헤이! 헤이! 김래우! 좋아, 뛰어, 뛰어. 자,
발 걸린 게 먼저지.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김우빈!
후반전 추가 시간 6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아, 6분 너무 많아요. 음식 나를 태워가리라.
막다른 골목으로 질주해보리라.
내 땅에
헤딩하리라.
난장판
계속에 녹아들어
보리라. 조금씩 나를 태워가리라. 나를 태워가리라.
막다른 골목에 헤딩하리라.
보리라. 조금씩 날 태워가리라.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잘 찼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
할 수 있어 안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잘했네.
야, 김우빈 좀 도와줘. 왜 아무도 없냐 주변에. 안산!
날아올라 안산. 오, 내 사랑 안산.
너를 향해 함께 떠나자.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안 줘?
하나은행 K리그2 2024 경기 마쳤습니다.
고생한 선수들 위해서 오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응원가를 맞이해 봅시다.
홈구장은 당일에만 가능하오니 오늘 경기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오후 2시에 이곳 광양축구전용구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김혜성!
이처럼 다양한 리그 여러분 할인에 함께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coughs> 아쉽게 비겼어요. 진짜 뭐 질 뻔도 했지만 다행히 VAR 통해서 취소됐고, 뭐 바이디에비아의 프리킥은 뭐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김진현 선수가 이제 되게 또 멋있게 잘 골을 넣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만 부산전만 훨씬 강해진 저희를 받고 또한 선수들한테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고, 이제 진짜 시즌 얼마 안 남아서 4경기 남았고 영보이는 끝까지 쫓아갈 예정이고, 뭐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이제 저희는 뭐 안산 돌아가 봐야 될 것 같고, 뭐 매 리그 치르면서 항상 아쉬움을 남을 수밖에 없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다음 경기 또 응원 갈 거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